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알면 도움되는 채널입니다. 매달 나가는 공과금, 전기세, 수도세, 가스비, 통신비까지 부담되시죠? 하지만 여러분, 공과금도 할인받을 수 있는 꿀팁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공과금을 할인받는 방법과 절약 꿀팁을 총정리해 드릴게요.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매달 나가는 공과금을 확 줄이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. 첫 번째, 전기세 할인받는 법. 전기세는 한국전력에서 제공하는 할인 제도를 활용하면 줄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다자녀 가구 할인으로 3자녀 이상 가정은 월 최대 30%까지 할인받을 수 있어요. 또 장애인, 국가유공자, 기초생활수급자라면 최대 50%까지도 가능합니다. 혹시 여름이나 겨울철에 전기세가 많이 나오셨다면 누진제 완화 혜택을 꼭 확인하세요. 그리고 에너지 효율 1등급 가전을 구매한 뒤 등록하면 추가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수도세 절약 꿀팁. 수도세도 마찬가지로 다자녀 가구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. 또한 옥내 급수관 점검을 통해 누수를 방지하면 불필요한 요금을 줄일 수 있어요. 절약을 위해 샤워 시간을 줄이고 절수형 샤워기를 설치하거나 설거지는 물을 틀어놓기보다 모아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작은 실천이 큰 절약으로 이어질 수 있답니다. 세 번째, 가스비 할인받는 법. 가스비는 특히 겨울철 난방 사용량이 많을 때 부담스럽죠. 하지만 복지 할인을 신청하면 저소득층이나 차상위 계층은 가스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에너지 바우처 제도를 활용하면 정부 지원금을 통해 가스비 부담을 덜 수 있어요. 추가로 난방비를 줄이려면 적정 온도 유지와 함께 문풍지나 단열재를 활용해 난방 효율을 높이세요. 네 번째, 통신비 할인받는 법. 통신비를 줄이려면 알뜰폰 요금제를 고려해보세요. 기존 통신사 대비 최대 50% 저렴합니다. 그리고 인터넷, TV, 휴대폰을 결합하면 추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또한 복지 할인을 통해 국가유공자, 저소득층, 장애인분들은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. 정기적으로 요금제를 점검하고 필요 없는 부가 서비스는 해지하는 것도 절약의 지름길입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인터넷과 TV 요금 절약 팁. 인터넷과 TV 요금은 약정을 길게 설정하거나 신규 가입 혜택을 활용하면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사용하지 않는 채널이나 서비스를 점검하고 해지하면 기본 요금을 줄일 수 있어요. 와이파이 사용량이 많지 않다면 저렴한 요금제로 변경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공과금 할인 꿀팁 도움이 되셨나요? 작은 실천만으로도 매달 공과금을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절약한 금액은 저축하거나 재테크에 활용해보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만의 절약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